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을 보시면 알겠지만 극심한 공포 또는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하락장에도 강한 우리 리플은 지금 현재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더 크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1,000억 원 이상의 거래대금을 보유하고 있는 코인 중에 유일하게 매수세가 더 가장 크다는 소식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리플은 비트코인 반감기 직후 그 주로 계속해서 견고한 강세감을 보이고 있고 극심한 폭락 현상은 찾아오지 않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다? 바로 ETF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다? 곧 ETF 출시에 대한 공식적인 소식이 등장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자, 지금 현재 화면을 보시면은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이 SEC와의 소송에서 리플의 CLO가 갑자기 등장을 하면서 지금 이 합의 논쟁을 진정시키고 지금 기다리고 있던 소식 중에 한 가지를 발언을 했는데요. 자, 바로 밑에를 보시면은 리플의 가격을 포함해서 지금 여기에 최종 판결 전에 회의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미 합의에 대한 이야기는 진행이 완료가 됐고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 불안 심리라든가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완전히 해소시켜버리는 확정사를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 말은 뭐냐? 자, 앞으로 XRP가 가격이 반전될 것이라는 소식을 전하면서, 그리고 특히나 중요했던 점은 뭐냐면은 원래 우리가 생각했던 최종 브리핑 날짜인 4월 24일 날 원래 발표를 진행하기로 했었는데, 자, 이보다 앞당겨져서 발표를 한다고 다시 한 번 더 리플의 CEO가 직접적으로 공시문을 발표를 했고요. 자, 여기에서 그렇다면은 이번 주 금요일을 기점으로 이것은 미국 시간이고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자, 그리고 길어봐야 주말 안에 기나긴 재판 4년 끝에 재판 소송의 종결점이 드디어 완료가 되는 그러한 우리에는 뜻깊고 역사상 기억에 남을 그러한 사건 종결론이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SEC와의 소송에 대한 종결론이 지금 새롭게 등장을 하면서 그 뒤이어서 나온 소식들은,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ETF 출시 가능성에 대해서 더욱더 확고해졌고 우리 리플 또한 지금 이번 주를 기점으로 재판 종결론이 나오는 순간 ETF 출시를 같이 발표를 진행하겠다라는 그러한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자, 이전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더리움이 ETF 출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왜냐? 바로 홍콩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홍콩은 암호화폐 시장에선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제가 말하지만 중국 시장과 홍콩 시장에서 돈이 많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들이 뭐 싱가포르라든가 혹은 뭐 사우디나 뭐 인도 같은 필리핀, 뭐 싱가포르 이런 타 국가에서 큰 손들이 많을 뿐이지 이 나라 직접적인 홍콩과 중국은 제가 항상 뭐라 그래요? 공산당이다. 공산당은 아무리 그 나라에다가 뭐 BTC에 따른 ETF를 출시를 한다고 해도 그게 이더리움에 지금 ETF가 출시가 됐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바로 당국의 규제를 맞아버리고 아무 의미 없는 사건이 돼버리고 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출시가 돼도 가장 중요한 건 수요가 많아져야 돼. 그 말은 뭐냐? ETF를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하는데, 즉 수요가 많아져야 공급이 이루어지는데 중국이나 홍콩은 공산당이기 때문에 수요가 많아지려고 해도 나라에서 규제를 때려버리니까 수요가 없을 뿐더러 거기에 따른 공급량도 없어질 뿐이죠. 그래서 항상 뭐다? 미국 시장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고 모든 산업은 미국이 가장 최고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BTC의 ETF 출시 어디서 했습니까? 미국에서 했잖아요. 누가? 블랙록과 세계 최대 운용사죠. 1위를 달리고 있는 지금 블랙록을 포함해서 피델리티부터 각 운용사들이 미국에다가 지금 ETF를 출시해놨기 때문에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유동자산이 일로 쏠릴 수밖에 없던 부분이지만 홍콩 시장에 누가 투자를 합니까 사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했지만 이더리움의 ETF 출시는 어차피 출시가 돼도 흥행이 안 될 것이다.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지금 기대감을 저버린 많은 투자자들과 홀더들 그리고 큰손들은 그 다음 타자인 바로 BTC ETF 다음으로 출시를 앞두고 있는 XRP의 미국 시장의 XRP ETF에 모두 다 없던 수요까지 끌어올릴 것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말씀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공시가 올라오는 이곳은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있는 공시 사이트죠. 바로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고 직접 해당 기업의 CEO나 오너나 혹은 기업의 경영진들이나 이렇게 CEO처럼 직접 기업과 관련된 사람들만 공시를 올릴 수 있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고요. 특히나 미국 정부 자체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카더라 소식이나 찌라시 이러한 것들이 절대로 나올 수도 없을 뿐더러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발설했을 때는 뭐다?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항상 사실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실 수 있게끔 공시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보여드린다는 점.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만큼 자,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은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소송의 최종 판결과 그리고 4월 24일에서 날짜가 한 번 더 앞당겨져서 요 밑에 보시면은 앞당겨진 날짜 금요일에서 제가 토요일하고 왜 말을 했냐, 요 밑에 전부 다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XRP에 대해서 자, 사전회의는 어떤 식으로 됐는지 그리고 그 사전회의에 이어서 요 밑에를 보시면은 그로 인해서 XRP 가격이 얼만큼 상승할 수 있을지, 자, 요러한 부분도 디테일하게 계속해서 지금 공시 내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미국 현지에서 나와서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한국어 번역 기능은 그냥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 있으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PC가 아니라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영어를 모르신다 하시면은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공식 사이트 최고의 장점은, 자, 많은 카테고리들이 상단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란이 있고요. 자, 지금 이 카테고리 안에서는 세계 모든 주요 거래소에서 상장되어져 있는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가 나오고요. 여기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비트코인 캐시나 골드나 SV까지 해당 기관 투자자들의 실시간 공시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특히나 이더리움이나 XRP 카테고리, 리플의 카테고리는 따로 빼져 있죠. 그만큼 리플과 이더리움 같은 이러한 대형 메이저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해당 관계자들이나 CEO나 이렇게 CEO들이 직접적으로 공시를 올려주니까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해당 공시 사이트를 꼭 참고하시고, 자, 지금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서 지금 리플의 CEO가 갑자기 공시를 하나를 발표를 하면서 합의 논쟁을 진정시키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상한 불안 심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공식적으로 공시를 올린다고 하면서, 자, 여기서 어떠한 공시냐, 바로 자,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소송에 대해서 지금 이 CLO가, 리플의 CLO가 이의제기 신청의 주요 날짜를 앞서서 공중 합의 논쟁을 해결했다. 즉 합의 논쟁을 해결했다는 건 뭐예요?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4년 동안에 이어진 이 재판 소송에 대해서 이제 사실상 종결, 그 말은 뭐다? 역사적인 순간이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4월 24일 날 원래 법원에다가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제출해야 되는 서류 그리고 그 날짜를 뭐다? 한층 더 앞당겼다라는 거예요. 그 앞당긴 날짜도 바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밑에 나와져 있거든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따른 링크를 모르시거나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온 리플에 대해서 디테일한 소식들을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혹시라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항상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전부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공식 사이트 링크 받으시자마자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시고요. 들어가셔서 지금 이 리플의 공시를 끝까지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 처음 해당 공시 사이트를 들어가시면은 자, 이렇게 줄줄이 영어로 9시간 전, 3시간 전, 4시간 전 이러면서 지금 요 밑에는 XRP에 대해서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는, 그래서 얼마나 대량으로 매수세가 들어올 것인지 XRP whales, 즉 고래라는 말이죠. 리플의 고래 2시간 전에도 공시가 나오고 있고, 자, 이렇게 뒤죽박죽 계속 시간별로 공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가격에 대한 전망을 기관 투자자가 직접적으로 발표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여기 상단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XRP면 이렇게 XRP라고 검색하시면 뭐 가격에 대한 전망이나 SEC와의 소송에 혹은 소송 종결론에 대해서는 여기 지금 카테고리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 나오고요. 그 종결론과 함께 ETF 출시를 한다고 했던 거, 그 여기 ETF 카테고리 들어가시면은 방금 37분 전에 새롭게 실시간으로 올라온 공시를 보시면은 리플의 CEO가 직접적으로 XRP ETF에 대해서 공시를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검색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우리 XRP뿐만이 아니라 자, 여기다가 뭐 ETH라든가 이더리움이라든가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솔라나라든가 혹은 오늘날 뭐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스페이스 아이디라든가 세이라든가 시빅이라든가 멘틀이라든가 신규 상장주 코인도 여기다가 직접적으로 검색을 다 하시면 되고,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코인명을 그냥 여기에다가 검색만 하시면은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오고요. 지금 이렇게 영어로 나오잖아요. 아까 말했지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온다는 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시간이 9시간 전, 3시간 전, 4시간 전 뒤죽박죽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XRP에 대해서도 고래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러한 부분 또한 어디서 변경을 해야 되냐? 자, 처음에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면 영어로 나오잖아요. 거기서 여기 오른쪽 보시면 정렬 기준이라고 나옵니다. 정렬 기준에 카테고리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최근 소식이 있거든요. 그 최근 소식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바로 시간별로 실시간으로 뭐 1분 전, 5분 전, 10분 전, 15분 전, 뭐 17분 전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공시 내용들이 나오고, 여기에다가 바로바로 나올 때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그 코인명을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검색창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항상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많은 다양한 공시 내용들과 자, 이 미국 현지에서 나오고 있는 실시간 소식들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해당 공시 사이트에 따른 링크를 발송해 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자, 만약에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아까 XRP라고 쳤을 때 XRP 옆에 수많은 카테고리들이 나왔잖아요. 그것 또한 영어가 아니라 전부 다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카테고리도 여러분들이 보기 쉬우실 거고, 중요한 카테고리엔 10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그 10가지의 카테고리는 직접적으로 검색을 해야지만 나오기 때문에 그 카테고리 제가 어디서 알려드렸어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 소통방에 여기 상단을 보시면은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고 해서 지금 1200명 이상이 존재를 하고 있죠. 여기 오른쪽 화살표 모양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아까 XRP라고 쳤을 때 XRP 옆에 수많은 카테고리 나왔잖아요. 그런 것도 보셔도 여러분들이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10가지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직결될 수 있는 계좌에 이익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이 다양하게 나오는 10가지 키워드는 따로 있습니다. 그 영어 카테고리 또한 여기 상단에다가 전부 다 기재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 뭐 이더리움이다, ETH다, 혹은 뭐 세이라는 코인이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코인명에다가 플러스 제가 알려드리는 이 10가지 키워드를 영어를 여기다가 검색을 해보세요. 같이. 그래서 상단에다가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은 실시간으로 엄청난 다양한 정보들이 나오고 앞으로에 대한 전망이 나와요. 앞으로. 그래서 오늘 저녁, 새벽, 내일, 내일 모레, 이번 주, 다음 주 중요한 일정들이 줄줄이 나오기 때문에 이 10가지 키워드는 제가 뭐다 항상 3년 동안 저희 소통방 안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만 알려드렸지만 이제는 제가 뭐다 유튜브에 오픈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1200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시는 이유와 항상 말하지만 정보로 인해서 한 번 수익을 보고 마는 게 아니라 스윙 투자로 뭐라 그랬어요? 파동을 먹는 매매. 파동을 먹는 매매는 그 상승장이면 상승장, 조정장이면 조정장, 그 하나의 파동을 전부 다 먹을 수 있는 스윙 투자나 중장기 분들한테까지도 완벽하게 좋고 수익률을 줄 수 있는 뭐다? 확실한 정보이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아무 데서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타점이 나오는 눌림목에서 제가 추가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평단가를 내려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리플 또한 오히려 뭐다? 가격이 내려가면 thank you다. 왜? 앞날에 대한 호재와 이제 앞으로 글로벌 재료들이 터져 나올 건데 그렇다면 주가는 급등할 건데 원래 제가 뭐라 그랬어요? 주가는 양봉 급등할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공포의 음봉에서 사야 된다. 음봉에서 매수를 해서 양봉 급등할 때 팔아야 된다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정장에는 공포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한테는 유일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렇게 키워드라든가 지금 실시간으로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양하게 실시간으로 항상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자, 혹시라도 지금 이 1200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 이 영어 10가지 키워드를 모르시는 분들이나 지금 공시 사이트 또한 총 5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오는 공시 내용들을 보실 수 있는 공시 사이트가 5곳이 있는데 아직까지 지금 단체 톡방이 초대가 되지 않으셨거나 혹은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하셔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이 단체 톡방에 따른 초대 링크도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답장으로 초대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지금 이 1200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많은 분들과 소통도 하실 뿐더러 상단의 키워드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는 이 화살표 모양을 꼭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러분들의 PC나 핸드폰에 뭐다 꼭 공시 사이트라든가 키워드를 저장하셔라. 그래서 실시간으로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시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투자를 하시면서 경험하지 못했던 다양한 정보들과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고, 중요한 점은 이렇게 공시 내용들 그냥 클릭 버튼 누르셔서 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또 다른 공시 사이트에서 지금 우리 리플 ETF 소식이 찾아오고 있죠. 일단 국내에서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ETF 출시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 리플의 CEO가 직접적으로 공시를 발표를 했는데 그게 바로 브래드 갈링하우스죠. 자, 그래서 지금 반감기 중이지만 여기에 하필 뭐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 그런데 전쟁은 둘째치고 지금 시장이 안 좋은 이유가 있어요. 뭐냐? 바로 금리 인상론이 다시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게 왜 안 좋냐? 아직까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금리 인상이 된다고 해서 증시가 불안정한 자세로 가기 때문이 아닌 큰 손들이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투자하고 있고 1000만 원을 투자하고 있고 1억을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만약에 큰 손이라 칩시다. 나 투자 금액 1000억이요. 자, 시드가 1000억이 있는데 금리가 인하가 될 때는 은행에서 뭐예요? 이자를 안 주니까 이럴 바에는 이 돈을 어디에 굴려? 투자 자산으로 주식시장이라든가 부동산이나 코인시장에다가 오히려 재투자를 하는 게 돈을 많이 벌겠다 싶었는데, 어라? 갑자기 다시 지금 전쟁이 일어나면서 금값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고, 여기에 따른 큰 손들은 뭐예요? 막 여러분들처럼 뭐 10배, 5배, 7배 이렇게 원하는 게 아니라 나는 1년에 3%에서 5%면 족한다. 이렇게 안전자산, 안전투자하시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워낙 금액이 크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우리는 1년에 100%를 원하길 바라는데 큰 손들은 1년에 5%만 돼도 thank you다. 이러한 식으로 투자를 해서 지금 다시 금리가 인상이 되면은 은행에다가 1000억을 그냥 다시 예치를 해서 이자 받아 먹기만 해도 돈을 버는 지금 시장의 구조가 찾아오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큰 손들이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다? hedging 수단인 금으로 다 몰리잖아요. 금이 44만 원이 넘었어요. 한 돈에. 지금 한 돈에 50만 원 뭐 넘는다 안 넘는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것만큼 리스크가 정말 큰 시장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또 뭐냐? 문제는 이렇게 환율까지 1년을 넘어서서 17개월이면 1년 반 만에 1,400원을 터치했습니다. 여러분들 1,400원 언제 터치했는지 아세요? 코로나 때. 즉 시장이 완전 무너지고 개박살나고 엄청난 극심한 폭락 현상이 왔을 때 1,400원으로 환율이 급등했었는데, 그만큼 지금도 1,400원을 터치했다는 말은 달러는 강세, 왜? 위험 회피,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즉 금융위기나 경제위기는 달러나 환율에서 바로 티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코인 시장으로 모였던 많은 유동인구들이 다시 아, 나 지금 조금 위험한데 조금 지켜볼게. 나 조금만 관망해볼게. 그래서 자산을 출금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시장에 유동인구가 없고 제가 말했던 아까 수요가 없기 때문에 공급 또한 없으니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다 개미들 뿐인데.
개미들이 어떻게 주가를 올려요? 제가 말했지만 항상 주가는 세력들이 올리는 거고 세력 안에는 큰 손들이 있으니까 이 큰 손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기도해야겠죠. 그런데 큰 손들은 다시 돌아온다. 왜? 달러나 환율 또한 이렇게 고공행진 할 수가 없어요. 항상 말하죠. 미국에 대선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대한민국 대선도 아니고 미국 대선이에요. 표심을 얻어야 되는데 정세가 안 좋으면요, 결국엔 누가 손해다? 개미들이 손해다. 개인 투자자들이 손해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안 좋은 정세를 살리기 위해서는 바이든이나 트럼프가 뭐를 한다? 언론 플레이를 할 거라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경기 안 좋습니다. 위험하시죠? 막 지금 겁나시죠? 제가 살리겠습니다. 이 나라 제가 살릴게요. 지금 예를 들어 트럼프면 바이든이 이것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나라가 망가지고 있는 겁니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일 없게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민심 잡기용이 지금 딱 좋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대선 전에 한 번씩 뭐 미사일도 쏘고 정세도 불안정해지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왜? 민심은 언제 가장 많이 잡을 수 있어요? 개인들이 공포에 떨 때, 야, 너네 겁먹었지? 내가 너네한테 희망을 줄게. 이런 식으로 사람이 겁을 먹어야, 공포를 먹어야 더 남의 말에 귀를 잘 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심리는 결국적으로는 여러분들 매매를 오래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왜냐? 사이클은 계속 반복됐었으니까. 역사적인 순간 역사는 반복된다라고 하는 말이 괜히 나오는 말이 아니고, 여기에서 우리는 겁을 먹는 게 아니라 앞날에 대한 정보와 앞으로 나올 전망에 대해서 오히려 공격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 여러분들 지금 TV, 언론 매체, 뉴스, 뭐 유튜브, 텔레그램 이런 거 보면 다 어때요? 큰일 났다, 전쟁 났다, 공포다, 떨어진다, 폭락한다 이런 얘기밖에 안 나오죠. 이때가 최저점 매수 기회다. 분명 장담컨대 여러분들 이런 거 경험했어요. 어디서? 코로나 때. 어디서? 리먼 사태 때. 뭐 나이가 어리신 분들 리먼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리먼 또는 코로나 때 공포했는데 어때? 지금 잘 살고 있고, 오히려 그때 얼마나 저평가였으면, 코로나 때 거품이 얼마나 끼었으면 아직까지도 인플레이션을 못 잡냐 이 말이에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하는 거고, 금리 인상을 엄청나게 한 다음에 거품론 인플레이션이 꺼졌을 때, 아, 너네 이제 죽을 것 같구나. 아, 알겠어. 우리가 너네를 좀 살려줄게. 그때 금리 인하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를 하지 않는 이유는 뭐겠어요? 대기업, 수출시장. 야, 너네 힘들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개미만 힘들고 대기업들은 잘 먹고 잘 살잖아. 그러면 어떻게? 실질적으로 돈을 버는 산업과 기업은 대기업인데, 아, 금리 인하 아직 안 되겠다. 너네 일단 더 금리 인상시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결국적으로는요, 나라 망하기 전에 여러분들 IMF 때 아시죠? IMF 때 개인들이 힘들어서 망하는 게 아니라 뭐다? 버틸 수 없는 대기업들이 파산 신청하고 망하면 그때 정부에서는 돈을 풀고 그때 금리 인하를 엄청 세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준이 뭐다? 내 개인, 내 자산이 아닌, 그리고 내 자신을 비교하지 말고 대기업과 미국 시장을 보면 됩니다. 미국은 지금 아직 잘 먹고 잘 살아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시급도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라가 힘들지 않다는 거예요. 대기업, 중소기업, 심지어 중견기업 또한 지금 힘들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처럼 아, 저희 너무 힘들어서요, 인원 감축하겠습니다. 아, 이제는 건물값 내기도 힘드네요. 모두 재택으로 돌리겠습니다. 이런 말 나오나요? 꼭 병이 걸려야지만, 바이러스가 있어야지만 재택근무를 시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산 감축을 시키기 위해서는 인원을 어떻게 보면은 안 좋지만 권고사직이라고 하잖아요. 인원을 계속 감축시킬 때 보통 권고사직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그런 한마디도 한마디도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는 전혀 힘들지 않다. 다만 공포감이 극심하게 찾아왔으니까 개미들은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인 금으로 택했을 뿐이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포에서 우리는 개미처럼 도망칠 게 아니라 지금 도망치는 개미를 뒤로하고 개미 심리 반대로 매수를 해야 그게 최저점은 아니더라도 가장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기회였다. 2020년 3월 달에 코로나가 터져서 완전 폭락했는데도 결국에는 폭락했던 3월 달이보다 최저점이었다. IMF 때도 똑같았다. 리먼 때도 똑같았다. 역사는 반복된다. 이제는 귀에 닳도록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은 설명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지금 이 공시 사이트, 또 다른 공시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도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또 다른 해당 공시 사이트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빅 플레이어들, 그러니까 고래를 비롯해서 많은 세력들이 뭐다? 이탈을 하고 있다. 어디서? 이더리움과 유니스왑과 스페이스 아이디, 오늘 스페이스 아이디 또 6% 이상 급등하고 있잖아요. 이거 지금 개미들한테 물량 다 넘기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7분 전인데 어디로 옮기고 있다? XRP로 모두 다 이더리움의 세력과 유니스왑에 있던 큰손들, 그리고 이 빅 플레이어들, 시세 조종을 하는 세력들이 전부 다 XRP로 왜 움직이는지, 왜 지금 계속 매집을 하는지 7분 전에 공시가 나왔으니까, 자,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 또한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공식적인 5곳 중에 한 곳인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나와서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자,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지금 대형 플레이어들, 즉 세력을 비롯해서 이더리움과 유니스왑, 스페이스 아이디에 있던 큰 손들이 전부 다 빠져나가고 있다. 수백만 달러를 다른 거래소로 이체를 하면서 그 수백만 달러가 XRP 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다는 공시가 7분 전에 나오고 있고, 그 밖에도 여기 상단 보시면 소식 버튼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란이 있고, 여기 오른쪽에 검색창이 있어요. 여기 검색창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검색창이 직접 뜨는데, 여기다가 뭐 리플이다, 혹은 뭐 이더리움이다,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스택스라든가 지금 가장 많이 상승하는 스페이스 아이디라든가 세이라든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명을 여기다가 아까처럼 검색을 하시면은 여긴 한국어로 검색하셔도 됩니다. 실시간으로 다양한 공시 내용들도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 또한 모르시는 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저희 소통방 카카오톡 단체톡방에 기재해놨는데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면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따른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문자 답장으로 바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자 지금 제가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넘어서면서 이제 7만 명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실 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셔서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사랑을 표하고자 스타벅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브랜드죠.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을 여러분들에게 1인당 한 장씩 꽝이 없이 전부 다 드리고 있고, 오늘 또한 아까 6시 30분까지 여러분들에게 기프티콘 87명에게 무료로 전부 다 발송해 드렸거든요. 그래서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커피라든가 스무디나 에이드나 티 종류나 사이드 메뉴로는 뭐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여러분들이 점심시간에 식사 대용을 하실 수 있는 디저트 메뉴들, 혹은 뭐 샐러드라든가 혹은 아침 시간 출근길 퇴근길에 커피 한 잔씩 하시는 분들도 1인당 한 장씩 제가 구독자 수 6만 명을 걸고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이렇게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 답장으로 기프티콘까지 발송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 지점 스타벅스에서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도 6시 30분까지 87명에게 기프티콘을 발송해 드렸는데, 영상을 끝까지 안 보셔서 이러한 이벤트를 모르셨다 혹은 알고는 있었지만 그냥 귀찮아서 문자를 안 보내주셨다 하시면은 지금이라도 신청을 하셔서 한 장씩 받아가시고, 전부 6만 명의 구독자 수를 걸고 다 드리고 있지만 이제 이벤트가 곧 종료가 됩니다. 나중에 종료가 돼서 저는 왜 그때 스타벅스 안 주셨어요? 뭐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안겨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 지금은 나라 정세가 위험하고 공포일 때는 전혀 공포가 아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기회로 보인다라는 점, 그리고 3년 동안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다? 공포 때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드려서 그 기회로 인해서 수익을 안 보신 분들은 없죠. 저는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투자 경험만 지금 10년이 넘어섭니다. 여러분들 이 코인 시장뿐만이 아니라 주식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부동산 투자 시장은 제가 접한 지가 한 5년쯤 됐는데 부동산 시장도 결국적으로는 주식 시장과 뭐 코인 시장이랑 다를 바가 없더라고요. 똑같이 경기 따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